넷플릭스, 쿠팡플레이 OTT 서비스를 주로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가성비 좋은 십 인치 태블릿 피씨가 필요할 텐데요. 이십만 원 전후대 가격대를 찾고 계신다면 오늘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가성비 베스트 파이브 제품을 특별히 선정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베스트 파이브 테클라스트 T 사십 PRO LTE 태블릿 PC. 상품평 이백육십삼 개, 평점 사 점 오 인기 상품입니다. 판매가 이십일만 구천 원으로 추가 할인 육 퍼센트 할인 행사가 있으니 고정 댓글 구매 링크로 확인하세요. 램 팔 기가 저장 공간 백이십팔 기가로 부드럽고 빠른 멀티태스킹이 좋습니다. 엘티이도 지원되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으로 잘 사용한다는 호평이 있네요. 베스트 사 샤오미 Redmi Pad SE 태블릿 PC. 상품평 칠백 개, 평점 오 인기 상품인데요. 구 퍼센트 할인된 십구만 팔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브랜드 제품들은 너무 비싸고 팔 기가 램과 백이십팔 기가 저장 공간 성능에 가성비 태블릿은 이것만큼 좋은 게 없다는 상품평을 참고하시면 좋을 듯 싶어요. 베스트 삼 아이뮤즈 레볼루션 L 십일 태블릿 PC. 상품평 사백이십사 개, 평점 사 점 오 인기 상품인데요. 십칠 퍼센트 할인된 이십삼만 칠천육백오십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와우 할인가 오 퍼센트 추가 할인까지 되니 구매 링크로 확인하세요. 국내 제품 선호도와 십일 인치 램 팔 기가 저장 공간 백이십팔 기가 엘티이 탑재까지 풀에이치디 해상도의 고속 충전이 가능한 가성비 top tier라고 말할 수 있다는 상품평을 참고하세요. 베스트 이 삼성전자 갤럭시탭 A nine. 상품평 천칠십육 개, 평점 오 인기 상품인데요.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이십구만 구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추가 쿠폰 할인이 만 사천 원까지 되는데요. 마감되기 전에 구매 링크를 통해 확인하세요. 역시 브랜드 파워는 무시 못하죠. 사 기가 램 육십사 기가 저장 공간으로 옵션 사항에 따라 가격은 변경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충전기 케이스는 미포함 제품이니 참고하세요. 베스트 일 위 아이뮤즈 안드로이드 태블릿 PC 뮤패드 K 십 플러스 RAM 사 기가. 상품평 이천삼백사십일 개, 평점 사 점 팔 인기 상품인데요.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십오만 칠천사백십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쿠폰 할인 삼 퍼센트까지 적용되니 마감되기 전에 구매 링크를 통해 확인하세요. 이 제품은 인터넷 서핑, 영화 감상 등 일반적인 사용이라면 충분합니다. 안드로이드 십삼 운영체제를 사용하며 고성능 최신 CPU 프로세서 탑재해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죠. 상품평을 통해 확인보시면 구매 결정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인기가 많은 제품으로 할인율 행사가 조기 마감될 수도 있을 수 있어요. 고정 댓글 구매 링크를 통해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사무실, 가정여행 등 많은 곳에서 활용할 수 있는 태블릿 피씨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십 인치 태블릿 PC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베스트 파이브 제품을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